계약은 청약과 승낙이라는 행위만 있으면 성립하므로 반드시 계약서가 필요한 것은 아니다. 즉, 그 계약도 가능하다. 그러나 계약서를 작성하여 분쟁을 미연에 방지한다.
이제 저희들이 이제 거래를 하지 않습니까? 이제 거래를 하다 보면, 이제 보면 상대방하고 이제 상대방을 만나죠. 만나다 보면 우리가 보면 이제 계약이라는 걸 체결하지 않습니까? 이 계약이라는 것도 보면 우리 저희들이 보면 이제 구두계약, 그죠? 말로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계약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보면 이제 말로 하는 계약을 하다 보면 이 계약이라는 게 서로 상대방이 뭐죠? 어떤 걸 전제 조건을 깔고 있는 거 아니? 상대방이 서로 간에 보면 이제 그 이행한다는 거, 그걸 이제 전제 조건을 깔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하다 보면 상대방이 그런 서로 이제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경우죠. 이럴 때는 보면 상당히 난감한 경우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보면 이제 문서로, 그죠? 이제 문서로 이제 계약을 쓰기도 하죠. 그래서 보면 저희들이 보면 이제 그 어떤 그, 서, 그 계약을 저 만났을 때, 거래를 할 때 계약의 필요성이 있죠. 그래서 이 계약서를 쓴다는 의미는 뭔가 하니? 상대방이 나중에 그 계약에 대해서 다툼이 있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 다툼 있는 경우 같은 경우 다퉈, 다투기, 다투려다 보니까 자기들이 보니까, 음, 본인 먼저 계약서를 찾아보니까 아, 이런 이러한 조항이 있었지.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보면 이제 다툼을, 그죠? 하지 않죠. 즉, 소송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소리죠. 또 나중에 보면 여러분이 보면 이제 계약이 상대방이 이행하지 않았을 때 그 계약자에 대한 뭡니까? 이행 청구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약 지금 이제 민사소송이라든지 가압이라든지 어떤 이제 행위를 하지 않습니까? 할 때 보면 저희들이 보면 이제 보면 거기 보면 상대방의 주소라든지 그런 건 이제 기입하기도 하는데 사실 보면 주소가 없으면 소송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계약서에 보면 주소가 있다 보면 여러분이 나중에 보면 소송이라든지 어떤 법정이나 할 때 가장 기본적인 증거도 되기도 하고요. 또 상대방도 보면 그걸 통해서 어떻습니까? 서로 이행하고자 하는 그런 이제 마음을 듣기도 하는, 들기도 하는 거죠. 근데 보면 저희들이 보면 이제 모든 계약을 갖다 계약서로 작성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보면 이제 보면 그 계약 없이, 그죠? 계약서를 작성해서 구두로 하는 경우 있죠. 그래서 보면 이제 가장 안타까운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제 법원에 가서 보면 소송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경우 보게 되는데 상대방은 거기에 대해서 어, 자기는 보면 그런 이행을 하지 않았다. 그 약속을 하지 않았다 하면 그 입증은 누가 해야 되는 거니? 소송을 제기한 사람, 원고라는 사람이 주장해야 되는데 상당히 보면 생각만큼, 생각보다 쉽지 않고 까다롭거든요. 상대방이 아니라는 걸 갖다가 이제 입증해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보면 저희들이 보면 모든 계약을 계약서를 쓸 수는 없지만 그래도 보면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이제 물건을 이제 전달했다, 어떤 행위를 했다 그러면 인수증 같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건 하나 이제 받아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만약에 그렇지 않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민사소송을 들어가게 되면 결국 입증 책임은 여러분이 원고한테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원고가 주장할 때 보면 우리가 보면 그래서 우리 나온 얘기가 그죠. 음. 한 장의 문서보다 백 명의 증인보다 한 장의 문서가 더 유리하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증인 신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면 어떤 걸 소송을 진, 저, 진행해야 되는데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그래서 보면 이 그죠. 정리하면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보면 그죠. 계약서를 쓴다는 건 가장 계약하는 기본적인 증거가 되고 나중에 그죠. 음, 나중에 보면 그걸 갖다 이행하는 데 있어서 상대방에 대해 상대방에 대해서 이행에 대해서는 어떤 그런 마음가짐 자체를 달리하게 할 수 있다. 네.